일론 머스크의 우주 인터넷 스타링크가 지난달부터 한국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오백오십 킬로미터 상공의 위성을 이용해 어디서든 인터넷을 쓰게 해준다는 건데 기대와 달리 파급력은 작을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. 가장 큰 이유는 역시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. 우선 오십오만 원짜리 전용 안테나를 사야 하고 월 요금도 무제한 기준 팔만 칠천 원에 달합니다. 국내 통신사들이 각종 할인을 더해 무제한 요금을 삼에서 육만 원대에 제공하는 것과 비교하면 경쟁력이 크게 떨어집니다. 성능도 문제입니다. 스타링크의 다운로드 속도는 약 백삼십오 엠비피에스 수준으로 우리나라 엘티이 평균 속도인 백칠십팔 엠비피에스보다 오히려 느립니다. 비싼 돈을 내고 더 느린 인터넷을 쓸 이유가 일반 사용자에겐 없는 셈입니다. 다만 기업 시장 비비는 다릅니다. 기존 망이 닿지 않는 바다나 하늘 위가 무대인 선박, 항공업계는 이미 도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. 재난 시 백업용으로도 가치가 높습니다. 결국 통신 강국인 한국에서 스타링크는 대중적인 서비스보다는 특수한 환경을 위한 보완제 역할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.